안녕하세요. GOOD 시설관리의 김팀장입니다. 오늘은 저와 절연저항계를 가지고 절연 측정을 해보겠는데요. 보통 건물에 차단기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 절연저항계를 가지고 차단기 이 차 측에 부하 측에 이상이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가지고 온 차단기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이치 일공공공 엠이라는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배터리 체크란이 있습니다. 사용하시기 전에 배터리 부분을 돌려서 측정치 안에 정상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이 영 점이 맞지 않다고 하면 이 부분을 통해서 영 점을 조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측에 보시면 검은색 리드선이 있고 빨간색 리드선이 있습니다. 검은색 리드선은 어스라고 하는 이 부분에 연결을 시켜주시고요. 이 라인 부분은 빨간색 리드를 연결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측정 전에 측정할 부하의 차단기를 내려줍니다. 그리고 어스 부분에 있었던 검은색 리드선을 접지 쪽에 연결을 시켜줍니다. 그 다음 테스트하기 위해서 메가옴, 음, 락 쪽으로 설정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메가옴 상태에서 이 부분을 누르고 측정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번에 누르고 측정하는 방법을 통해서 절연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약 천 메가옴 이상 나옵니다. 자, 메가옴 테스트를 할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두 가닥 모두 절연 상태를 확인해 줘야 되기 때문에 모두 다 찍어서 확인을 해줘야 맞습니다. 자, 파워 쪽으로 한번 옮겨서 lock on 상태에서 측정해 보겠습니다. 약 오백에서 칠백, 팔백 메가옴이 나오네요. 두 번째도 팔백 메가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지고 나온 절연저항계는 태광전자의 티케이 사공공사라는 제품입니다. 옆에 보이는 검은색 리드선과 빨간색 리드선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검은색 리드선은 어스 쪽에, 빨간색 리드선은 라인 쪽에 연결을 하면 됩니다. 자, 측정하기 전에 아, 부하측 측정하고자 하는 차단기를 내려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해줄 게 여기 보이시는 전압, 전압을 맞춰주는 겁니다. 부하측이 이백이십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전압을 이백오십 볼트로 맞춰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락 장치를 눌러서 측정하겠습니다. 락 장치를 누르지 않고 테스트 할 때마다 테스트 버튼을 누르고 측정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스 부분에 연결됐던 검은색 리드선을 접지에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라인에 연결됐던 빨간색 리드봉을 통해서 부하측, 이 차측 선로의 절연 상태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약 이천 메가옴 이상 측정이 되고 있습니다. 절연저항 측정할 때는 단상이라고 하더라도 하트상과 어, N상을 모두 다 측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선로는 천삼백 메가옴 이상 측정이 되고 있네요. 자, 이렇게 측정을 해서 법적인 측정치는 영 점 이 메가옴 이상이면 정상이기 때문에 법적인 허용치 안에 들어온 것으로 판정할 수 있습니다.
앞서 동영상을 통해서 절연저항을 측정하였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절연저항이란 무엇인지, 측정 목적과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절연저항이란 절연된 도체에 직류전압을 가했을 때 절연체에 나타나는 전기저항을 말합니다. 보통 절연된 전기회로 및 전기기계의 권선 등 지표와의 사이에 존재하는 전기저항을 말하는데, 절연된 도체의 절연 저항이 매우 크기 때문에 측정값을 메가 단위로 말합니다. 그래서 사용되는 테스터기 용어가 메가 테스, 메가 테스터기라고 하고 절연 저항계라고 말을 합니다. 다음은 절연 저항을 측정하는 목적입니다. 전기설비 절연물에 열화나 손상이 일어나게 되면 누설 전류가 발생해서 감전이나 화재로 이어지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그것을 방지하기 위한 게 첫 번째 목적이고, 두 번째는 통신선에 유도 장애가 발생할 수 있고 전력 손실의 증대를 가져오기 때문에 전기 설비의 관리에 있어서 절연을 양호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즉, 전기 설비의 안전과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서 점검을 통해 전기의 누설 가능성을 검사하는 것입니다. 절연저항 측정 시 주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절연저항 측정은 흡수 전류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전류의 측정을 시간을 정한, 정해서 해야 됩니다. 보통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걸리겠죠. 측정 전에 측정 선로에 잔류 전하를 방전시켜주면 좋습니다. 특히 특구와 같은 선로는 잔류 전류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방전을 하고 절연저항을 측정하는 게 맞습니다. 절연저항 값은 온도, 습도, 기기의 표면 상태, 인가 전압 및 시간 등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전압, 온도, 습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유지한 상태에서 절연저항을 측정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판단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가정에서는 이백이십 볼트를 쓰겠죠. 절연저항치는 영 점 이 메가옴 이상의 절연치가 나와야 법적인 허용치가 됩니다. 실상 영 점 이 메가옴보다는 아주 높은 절연치를 갖는 게 현실적입니다. 그리고 삼상 유도 전동기를 쓰는 삼백팔십 볼트에서는 영 점 삼 메가옴 이상의 절연 저항치를 요구합니다. 앞서 절연저항 측정하는 방법을 동영상을 통해서 같이 보았습니다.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참고 자료를 통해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